사장님 만나오셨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앉아 계시지. 예.
아이고,
사무처장입니다.
예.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예. 평화는 더 좋아 보이시네? 그만큼 안 해요?
<laughs>
요새 너무 바쁘신 것 같은데?
이제는 뭐 순방 끝나서요. 좀 괜찮습니다. 아니, 순방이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다니시면 지치시지 않아요?
근데 뭐 일정을 그게 빼고 이틀째 한 번 일정을 얼마나.
안동이
아,
먼저 이해찬 수석부의장에게 임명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임명장 이해찬 수석부의장의 임함 2025년 11월 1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 대통령 이재명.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광주부의장 김승헌.
가까우세요. 좀 더 표시해놔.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세종 부의장 박진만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충남 부의장 정윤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전북 부의장 김영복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3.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경제과학분과위원장 이영훈
가까이 오라니까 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굵직한 외교 일정에서 대한민국 당을 기반만큼의 코로나로 다시 열겠다는 것이 대통령님의 중심이자 번영과 기회의 땅이 되도록 앞장서 계실 이재명 대통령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리아 프리미엄을 지속 발굴했습니다. 셋째, 국민과 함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주신 박영수 사무총장님께 큰 박수.
얘들아, 우리 나중에 영웅 무대 멋있게 한번 만들어보자. 화이팅! 우리는 하나야! 우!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선중 상임위원께서는 종교인으로 평화와 공동체의 가치를 오래도록 실천하고 계십니다. 위촉장 강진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박영광 이하 내용 같습니다.
존경하는 민주평통 위원 여러분, 준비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말씀을 하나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평통은 대한민국이 지향해야 될 핵심 가치를 모두 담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 규범인 헌법이 직접 정한 헌법기관입니다. 통일, 분단된 대한민국이 언젠가는 수년, 수십 년, 수백 년, 비록 수천 년이 지날지라도 반드시 우리가 가야 될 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통일의 길은 평화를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일방이 일방을 흡수하거나 억압하는 방식으로 하는 통일은 통일이 아닙니다. 통일은 반드시 평화적인 방법으로 모두가 흔쾌히 동의하는 내용, 동의할 수 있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평화 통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이 한반도 구성원 모두가 존중받고 주권자로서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민주주의만이 그 토대가 될 수 있습니다. 민주적인 방식으로 평화 정착을 통해 반드시 통일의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이 바로 그 첫걸음을 뛰는, 첫 길을 여는 헌법기관 민주평통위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해찬 수석 부의장님과 국내외 각지에서 오신 제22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위원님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 이재명입니다. 오늘 이 뜻깊은 민주평통 출범회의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참으로 기쁘고 또 한편으로 그 이름에 담긴 무게를 생각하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올해는 분단 80년, 정전협정 체결 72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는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노태우 정부 당시 남북 기본 합의서를 체결한 데 이어 김대중 정부는 역사적인 6.15 공동선언을 합의했고, 노무현 정부에서는 14선언을, 문재인 정부에서는 판문점 선언과 9.19 평양 공동선언을 이끌어냈습니다. 남북이 대화와 협력에 나설 때 우리 국민의 삶은 안정되고 나라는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충만해졌지만, 남북이 대결과 갈등으로 치달을 때 국민의 삶은 불안하고 정치, 경제, 사회, 민주주의는 위협받았습니다. 끝나지 않는 전쟁 상황과 분단체제는 민주주의와 정치 발전을 저해하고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는 요인이 됐습니다. 일부 정치 세력은 분단을 빌미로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국내 정치 상황을 왜곡했습니다. 급기야 계엄을 위해 전쟁을 유도하는 위험천만한 시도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 종식과 분단 극복, 온전한 평화 정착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완성하는 길입니다. 오늘날 한반도의 평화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 범위에서 갈등과 충돌이 빈번해지고 자국 중심주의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오직 국익을 중심으로 경쟁하면서도 한편으로 협력하는 것이 세계적 흐름입니다. 미국도 중국과 격하게 부딪히는 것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필요한 부분에서 대화하고 협력합니다. 그런데 유독 남과 북만은 대화와 협력 없이 끊임없이 서로 적대하고 갈등합니다. 남북 대화는 유례없이 장기간 중단되어 있고 북측은 적대적 두 국가 관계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남북 간 긴급히 소통할 일이 있어도 연락 채널마다 마저 모두 단절되어 있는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놓인 시대적 과제는 남북 간 적대와 대결을 종식하고 평화 공존의 새로운 남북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대화와 협력이 단절되어 있지만 우리가 진정성을 가지고 먼저 손을 내밀어 인내심 있게 노력해 나가면 북측의 태도 역시 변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적대로 인한 분단 비용을 평화에 기반한 성장 동력으로 바꿔낼 수 있다면 코리아 리스크를 코리아 프리미엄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평화는 성장의 다른 말이자 번영의 동력입니다. 평화가 경제이고 평화가 밥이고 평화가 민생이고 평화가 바로 실용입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 즉 평화를 튼튼하게 구축하는 것이 남북 모두에게 최고의 선택이자 가장 확실한 안보 맞습니까? 위대한 대한국민이 함께 만든 국민주권정부는 서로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대결과 적대에서 벗어나 남과 북이 평화롭게 공존하며 공동 성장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우선 전쟁 걱정 없는 한반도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정전협정이 체결된 지 무려 72년이나 지났습니다. 그러나 한반도는 잠시 전쟁을 멈춘 것일 뿐 아직 평화는 안정적으로 정착되지 못했습니다. 불안정한 평화는 불안한 미래를 잉태합니다. 안정된 미래를 위해서는 평화를 공고히 하는 노력이 절실합니다. 우리 국민주권정부는 출범 이후 남북 간 군사적 긴장 완화와 신뢰 회복을 위한 조치들을 선제적으로 취해왔습니다. 앞으로도 대결의 최전선인 군사분계선 일대에서의 군사적 긴장을 낮추고 우발적 충돌 가능성을 없애기 위해 필요한 조치들을 적극적이고 선제적으로 해 나갈 것입니다. 한반도에서 전쟁 상태를 종식하고 핵 없는 한반도를 추구하며 공고한 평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노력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북측처럼 국제사회의 엄청난 각종 제재를 감수하며 핵무장을 시도하는 것이 과연 현실적입니까? 우리의 핵무장은 핵 없는 한반도 평화의 원칙에도 어긋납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경주에서 열린 한미 정상회담에서 공식적으로 전쟁 상태인 한반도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과 공감을 바탕으로 한미 공조를 통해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해 애쓸 것입니다. 페이스메이커로서 북미 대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관련국들과의 협의에 나설 것입니다. 다음으로 평화 공존의 새 시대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지난날 남북 간 합의가 이행되지 못하고 대결의 기운이 높아졌던 것은 유감입니다. 남북 대화 복원은 평화 공존의 미래를 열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모든 문제는 대화로 얼마든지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만나서 마주하지 않으면 오해가 쌓이고, 오해가 쌓이면 불신이 생기고, 시간이 지날수록 불신의 벽이 높아집니다. 7년째 중단된 남북 대화를 되살리는 것부터가 평화 공존의 새로운 남북 관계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우발적 군사 충돌 방지부터 분단으로 인한 인간적 고통 해소, 나아가 남북 간 다양한 현안을 논의하기 위한 만남을 반드시 시작해야 합니다. 허심탄회한 대화 재개를 위해 우선적으로 남북 간 연락 채널 복구를 제안합니다. 아울러 남과 북의 공동 성장을 위한 협력도 추진해 가겠습니다. 평화롭게 공존하는 토대 위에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살피고 가능한 일부터 하나씩 실천해 나간다면 공동 성장의 길도 활짝 열릴 것입니다. 일방적인 지원이나 어느 한쪽의 양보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을 찾아서 평화와 경제가 선순환하고 남북이 공동 성장하는 길을 적극 모색해 나가겠습니다. 기후 환경, 재난 안전, 보건 의료 등 세계적 관심사이자 남북 공동의 수요가 큰 교류 협력 사업부터 차근차근 시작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 대한민국은 작지만 큰 나라입니다. 세계 경제력 10위권의 경제 강국, 군사력 5위권의 군사 강국, 그리고 막강한 한미동맹을 토대로 든든한 억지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K컬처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문화 강국이자 인공지능 3대 강국을 향해 달려가는 첨단 기술 강국 우리 대한민국이 유독 남북 문제에 있어서만 이렇게 과거에 사로잡혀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적대와 대결의 과거를 끝내고 전쟁 걱정 없이 평화롭게 공존하며 공동 성장하는 세상을 위해 우리 위대한 대한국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그 과정에서 바로 이 자리에 함께하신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민주평통 자문위원들께서 일상적으로 국민과 대화하고 경청하며 의장인 저에게 좋은 정책을 수시로 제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우리 국민이 한반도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숙의하고 토론하는 사회적 대화 체계를 지속적으로 촉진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주권 정부다운 정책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전 세계 5대양 6대주에서 우리 국민들, 우리 동포들과 함께 평화와 희망으로 충만한 더 나은 내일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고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대통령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책에 대한 우리 동포사회의 공감대를 확산시키겠습니다. 자랑스러운 22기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 우리는 비트혁명으로
재외동포와 글로벌 청년 세대를 중심으로 평화와 통일 공감대 확산에 힘쓰고 계십니다. 이제 모든 자문위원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21세기 동아시아 역사를 바꿀 제명선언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청년위원들이 바로 이 몸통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은 미주 한인 정체성의 상징입니다.
자, 이제 어린이들이 대통령님께 바람개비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바람개비에는 대통령님과 함께 국민의 꿈과 소망을 모아가고 싶다는 아이들의 마음이 담겨 있는데요. 대통령님, 아이들의 이 따뜻한 마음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바람개비를 돌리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아이들의 손끝에서 시작한 바람이 국민의 바람을 담은 색색의 조각보가 돼 평화의 바람을 일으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